폴스타4고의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Pro Pack 모델이라고 해서 조금 옵션이 조금 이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주행거리가 조금 이제 일반 모델은 455km인데 이 Pro Pack 같은 경우에는 뭐 일반 모델도 그렇지만은 좀 옵션이 추가가 돼서 511km가 갑니다. 그리고 일반 모델이랑 다르게 이제 휠 모양도 조금 더 이쁘고요. 그냥 일반 모델 구매하셔가지고 뭐 휠만 따로 바꾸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굳이 뭐 휠까지 더해서 그냥 Pro Pack 하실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 보통간에 이제 26년식으로 변경이 되면서 그 나파 가죽 시트 450만원 추가되고, 그리고 solar roof 추가하시게 되면 추가 금액 150만원 들어가고요. 그리고 터치 버튼이 물리 버튼으로 변경이 됐고, 그리고 solar roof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최대 루프 불투명 이걸 눌러주시게 되면 밝아졌다 어두워졌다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내 ambient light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 이제 2열에도 이렇게 시트 뒤에 ambient light가 들어가는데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요, S클래스 같은 그런 느낌도 제공이 돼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싱글 모터만 타더라도 충분하고요. 뭐 듀얼 모터 타셔도 또 괜찮고, 근데 판매가 되는 거는 일반적으로 좀 열에 7, 8대가 이제 듀얼 모터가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서스펜션도 틀리고 좀 출력도 540마력이기 때문에 또 듀얼 모터가 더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요. 지금 요 최초에 계약 넣으신 분들은 뭐 8월부터 출고가 되는데, 이제 좀 현재 계약 넣으시는 분들은 한 3개월이나 4개월 정도 대기 타셔야 됩니다. 그래서 최초에 계약 넣으셨던 분들만 좀 빨리 출고가 되고, 다른 분들은 좀 이제 넣으시는 분은 3, 4개월 대기 타셔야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렌트 안 되고 리스만 되니까 리스 쓰실 분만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 렌트 안 되고 리스만 됩니다. 그리고 전기차는 뭐 4년 5년만 돼도 뭐 주행거리도 늘고 배터리도 바뀌기 때문에 굳이 뭐 인수하실 필요가 없어요. 리스로 타다가 반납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